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바를정의 이훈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민사 중에서도 아파트 분양 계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아파트 분양 계약을 체결한 후에 본인이 충동적으로 계약을 했다거나 또는 계약금을 지급하고 중도금 또 자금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계약을 유지할 수 없는 경우에 계약을 해지하고 싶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우에 본인은 계약금을 지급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신이 알고 있는 법률 지식으로 계약금을 지급한 상태에서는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만 알고 있어서 분양 대행사 또는 시행사에다가 계약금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하겠습니다 하고 통지하면 아파트 계약이 해지되는 줄 알고 있는데, 그러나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통상적으로 아파트 분양 계약을 할 때는 시행사, 시공사 또는 분양 대행사가 제공하는 아파트 분양 계약서가 있습니다. 이러한 분양 계약서는 매도인에 해당하는 시행사 측에서 일방적으로 계약서를 작성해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인들은 그 약정 조항을 바꾸거나 하지 않고 그대로 계약에 응하고 서명란에서 계약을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수인들이 충분한 계약사항의 보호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아파트 분양 계약서를 갖다가 법률에서는 약관 규제에 관한 법률에서 약관으로 보아서 약관법에 적용을 받는 계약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약관 계약서, <clears throat> 약관법을 적용을 받는 아파트 분양 계약서는 매수인에게 중요 사항에 대해서 계약금을 해지할 수 있는지, 해지했을 경우에 위약금이 발생하는지, 위약금 금액이 얼마인지, 이러한 중요 사항을 반드시 고지하고 설명해 줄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아파트 계약을 할 때는 아파트 분양 대행 직원이 알려주는 대로 아파트 계약서를 제대로 읽어보지 않고 여기에 서명하면 됩니다. 여기에 서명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가장 맨 마지막에 아파트의 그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드렸고 설명을 듣고 계약을 합니다. 이렇게 자필로 작성하게 합니다. 그때는 뭐 본인이 아파트 계약할 생각을 하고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그렇게 서명란을 하고 왔는데 집에 돌아보니 어이쿠나, 아, 내가 생각했던 아파트가 아닌 것 같기도 하다. 아, 내가 돈이 없는데 어떡하지? 아유, 뭐 전체 금액을 다 날리니 그냥 계약금 포기하고 해지하겠다. 계약을 해지하겠다. 이런 의도로 시행사 또는 분양대행사에 계약 해지 통지를 합니다. 그러나 그 본인의 생각과 다르게 시행사에서는 계약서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라. 계약 해지는 언제든지 할 수 있지만은 계약 해지를 하였을 경우에 단순 변심 또는 그 매수인의 임의적인 계약 해지를 할 경우에는 위약금 조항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위약금은 전체 매매 대금의 10%로 정해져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아파트가 5억, 10억을 한다면 최소한 5천만 원, 1억 상당의 위약금을 물어야지만이 계약이 해지된다 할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에 그 계약을 그 매수인 측에서는 단순하게 뭐 계약금만 포기하면 되지 이런 생각으로 계약을 해지했다가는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계약금 외에 위약금을 물지 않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좀 전에 말씀드린 약관 규제에 관한 법률에서 정한 대로 아파트 분양 계약서는 약관에 해당하기 때문에 약관법에 정하여 있는 규정을 준수하였는지, 즉 다시 말해서 중요한 내용, 즉 위약금 조항이라든가 위약금 금액이라든가 해지 방법이라든가 해지 사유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매수인이 계약 상대방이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뭐 표시를 하거나 색깔 표시를 하거나 이렇게 쉽게 알아볼 수 표시를 하였거나 또는 그 중요 부분에 대해서는 그 계약 당사자가 매도인 측에서 그 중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거나 고지하여야 함에도 고지하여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이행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증명해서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다 것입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매수인이 분양계약할 때는 자필로 내용을 읽어보지도 않고 충분히 설명을 들었다고 자필로 서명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시행사에는 매수인 당신이 이렇게 자필 서명하지 않았냐. 그렇기 때문에 그제서야 옳구나 후회를 하지만은 이미 늦었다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 설명을 이행했다는 입증 책임을 이제는 시행사가 아닌 계약을 해지하는 본인이 입증해야 됩니다. 그러나 사실상 이미 입증 기회는 지나갔고 입증할 방법도 마땅치 않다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약관구제법으로서 구제받지 못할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러한 경우에 한 가지 방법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경우는 아파트 분양 계약 과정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아파트 분양 계약을 하게 된 경위를 보았을 때는 통상적으로 아파트 분양 계약은 뭐 큰 대중이 많이 모이는 곳이나 뭐 백화점이나 뭐 중요 상가, 사거리 이런 데서 전단지를 배포해서 그걸 보고 가거나 또는 부스를 마련해 가지고 고객을 유인해서 그날 계약을 하지 않더라도 전단지를 주고 뭐 명함을 주고 이렇게 계약하실 수 있는 우선 뭐 혜택을 드리겠다 이렇게 해서 사은품도 주고 계약 그 매수인의 인적사항을 기재하게 해서 계약을 유도하게 되고, 그렇게 이제 계약을 마음먹은 사람은 실제로 이제 연락을 하거나 분양사무소를 찾아가서 아파트 분양 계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 대중이 모이는 곳에서 전단지를 통해서 알고 아파트 분양 계약을 하거나 또는 인적사항을 기재해서 아파트 분양 사무소에서 대행사에서 전화를 통해서 분양 사무소에 가서 계약을 하게 된 경우에는 방문판매법이라는 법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방문판매법이 적용될 경우에는 계약 철회, 계약하고 나서 일정 기간 내에는 단순 변심, 뭐 어떠한 사유도 임의적인 사유라도 언제든지 매수인은 방문판매법에 의해서 계약 철회를 할 수 있다 할 것입니다. 이렇게 계약 철회를 하게 되면 당연히 소급적으로 계약이 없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 계약 취소에서 계약금을 포기하지 않고 계약금마저 돌려받을 수 있고, 당연히 위약금은 배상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 방문판매법이 적용되기 위해서는 그 일시적으로 그 순간 그 계약 해지를 마음먹었을 때는 그 방문판매법이 요구하는 그러한 방문 판매, 전화 판매에 해당하는 사실을 입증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만 입증된다면 계약 후 15일 이내 계약 처리를 한다면 언제든지 그 시행사 또는 매도인은 계약을 철회해 줄 수밖에 없다 할 것입니다. 실제로 최근에 부산에서 송도에서 발생한 사건이었는데 제가 담당한데 또 마침 그 시행사는 대부분 서울에 있습니다. 대형 회사들이기 때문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관할이었는데 제가 주장한 것은 약관 규제법의 위반, 즉 설명의 이행에 당하지 않았다. 그리고 예비적으로 방문판매법에 해당하는데 불구하고 방문판매법 적용 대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간 내에 철회를 하였기 때문에 당연히 철회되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였는데 첫 번째 약관 규제법 위반에 대해서는 당연히 당사자가 설명한 바와 같이 예를 들면 같이 이미 자필로 충분히 설명을 들었다 하기 때문에 인정되지 않았고 방문판매법에 이거는 이 사람은 그 부산 광복점 앞 그 백화점에서 그 사은품을 받고 인적사항을 기재한 후에 분양 대행사에서 연락이 와서 그 우선 호수 지정 등 이런 걸 미끼로 던져서 가서 분양 계약을 했는데 사후에 아, 내가 아파트가 필요하지 않구나, 내가 또 돈도 좀 그렇다, 이런 이유로 그 임의대로 단순 변심으로 계약을 철회해야 했는데 불구하고 방문판매법이 적용돼서 계약금도 돌려받았고 위약금도 물지 않았었다 할 것입니다. 아파트 분양 계약을 취소할 때는 반드시 그 전문가인 변호사와 상의를 해서 그 방문판매 적용될 수 있도록 증거를 수집하고 그렇게 대처를 하신다면 본인의 뜻대로 본인의 뜻 이상으로 계약금도 돌려받을 수 있는 경우가 충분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아파트 분양 계약을 계약 후에 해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충분히 그 계약 해지 방법에 대해서 전문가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